본질은 뭐냐? 본질은 명태균 씨의 조력을 중간에 끊었다는 것이고 사실 매몰차게 끊으셨다고 합니다. 에?
실장님,
경선 룰 갖고 이런저런 간섭을 해서 앞으로 나한테도 전화하지 말고 집사람한테도 전화하지 마!
실장님 사과할 수 없다는 말씀이시죠?
그리고 딱 끊은 거예요.
명 박사, 우리 마누라하고 장모한테 전화하지 마! 장모님 전화번호 모르는데 그 다음날 미안하고 전화.
명박사, 우리 마누라하고 장모한테 전화하지 마. 네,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이 말했다던 이 녹취는 민주당이 공개하면서 언론을 통해 보도가 되기 시작했습니다. 윤한홍 의원은 두 사람 사이의 대화를 어떻게 알고 있었습니까? 또 누구에게 그 말을 들었습니까? 이 문제 녹취 파장 무마시도 쉽게 넘어가지 않겠습니다.
야단치는 거를 딱 한번 나한테 화내는 거를 좀 어떻게 틀어달래. 그 나머지는 뭐 그 걱정 안 해도 되는데 중요한 건 이제 윤한홍이 여가 비상 걸렸지. 나를 나는 인신구속시키지 마라. 그러니까 윤한홍이가 한다 그러면서 장난칠 거야 아마. 그 장난치면은 그냥 내가 그저 음성 다 터트려 버릴 거예요.